전국세계노총보도 팔십사 반역무리를 쓸어버리고 실업 비정규직 없는 민중민주의 환수복지 세상을 앞당기자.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을 위한 외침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 십칠 일 단식투쟁에 돌입한 전국 택배노조 우체국 본부는 이십사 일 청와대 앞으로 농성장을 옮기며 기자회견을 개최했다. 단식투쟁의 이유는 택배 노동자가 여전히 분류 작업을 떠안고 있는데 이는 임금에 포함되지 않는 공짜 노동이며 과로사의 주 원인이어서다. 실제 설 명절을 앞두고 집배원 두 명이 뇌심혈관계 질환으로 갑작스레 숨을 거두면서 택배 노동, 노동자들의 업무 부담이 얼마나 심각한지 또다시 드러났다. 그럼에도 우체국 물류지원단은 문제 해결은커녕 오히려 단식 중인 조합원들에게 업무 복귀하지 않을 시 계약 해지, 손해배상 책임을 묻겠다고 협박하고 있다. 우체국 노조만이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택배 노동자들이 파업투쟁을 전개하고 있다. 전국 택배 노조는 씨제이 대한통운의 사회적 하-, 합의 이행을 촉구하며 한 달 가까이 파업 중이다. 씨제이 대한통운은 택배기사 과로사 방지를 위한 택배 요금 인상을 악용해 총 오천억 원의 요금 인상분 중 무려 삼천억 원이나 빼돌리고 있으며 과로사를 유발시키는 독소 조항을 포함시킨 부속 합의서를 택배 노동자들에게 강요하고 있다. 실제 택배 노동자들은 분류 작업에서 제외하기로 했음에도 분류 작업에서 완전히 배제된 곳은 겨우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택배회사의 반노동 책동이 이토록 심각한데도 국토부는 요금 분배 문제는 점검조차 하지 않고 상태가 양호하다고 판단하며 문재인 정권이 같은 반노동 세력임을 드러냈다. 비정규직 노동자에 대한 이중, 삼중의 착취와 우리 민중의 생존권을 침해하는 사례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다. 최근 경기도 안성의 한 신축공사장에서 하청 노동자 두 명이 추락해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중상을 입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다. 여타 건설 노동자들의 중대 안전사고와 마찬가지로 현장에는 작업 지휘자가 없었고 노동자들에게 최소한의 안전장비도 제공되지 않았다. 작년 중대재해는 총 육백칠십 건이며 사망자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건설 하청업체 노동자라는 사실은 하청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에 대한 사회적 타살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준다. 특히 건설 노동자들은 끊임없이 공사 기간 단축 압박을 받으며 불안하고 위험한 현장에서 노동을 강요받고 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최근 광주 붕괴 사고를 통해서도 확인되듯이 연쇄 하도급 문제다. 반민중 건설 기업들은 하청에 하청을 거듭하며 노동자에 대한 이중, 삼중의 착취를 감행하는 것은 물론이고 부실공사로 인해 우리 민중의 생명권마저 위협하고 있다. 노동계 시민사회단체가 임모와 중대재해처벌법을 오 인 미만 사업장까지 전면 작용해야 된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노동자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최소한이라도 보호할 수 있기에 그렇다. 비정규직 공화국, 산재사망공화국인 남코리아 사회는 우리 노동자 민중에게 인간 생지옥이나 다름없다. 노동자 민중의 생존과 발전이 계속 짓밟히고 있는데도 반역 권력들은 반노동, 반민중으로 일관하고 있다. 최근 생명안전 시민내시 개최로 대선 캠프 초청 국민생명안전대토론회에 참석한 민주당 이재명 캠프, 정의당 심상정 캠프 측과 송명숙 진보당 공동대표는 중대재해특별법을 보완하겠다는 입장을 공개한 반면 국민당 윤석열 캠프 쪽은 토론회에 불참하고 시민사회가 제안한 생명안전 십 대 과제에도 입장을 표명하지 않으면서 사실상 반노동 입장을 드러냈다. 윤석열은 우리 노동자 민중의 목숨 건 투쟁을 불법 집회, 중대범죄 행위로 낙인 찍으며 오직 노조 파괴 책동에만 골몰하고 있다. 윤석열의 반노동성, 반민중성은 각종 망언들을 통해 드러난 지 오래며 악폐성, 반역성도 무속인 논란, 본인, 처, 장모를 포괄한 본부장 리스카를 통해 세상에 공개됐다. 우리 노동자 민중의 앞길은 증세복지를 내세운 문재인 민주당 정권, 기업 감세를 떠드는 국민당 이명박근혜 악폐무리가 아닌 오직 민중민주 정권이 시행하는 환수복지 정책으로만 해결될 수 있다. 우리 노동자 민중은 실업 비정규직을 강요하며 생존과 발전권을 유린하는 모든 반역무리들을 정치, 경제적으로 완전히 쓸어버리고 민중민주사회 환수복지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 정부청사 앞 전국세계노총 준.